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트의신 차신성입니다. 자, 현재 HLB가 거래대금이 삼성전자 다음으로 2위에 위치했습니다. 삼성전자가 거래대금 5천억 정도, 그 다음에 HLB가 1300억 정도 지금 들어와 있는데, 오늘 시가 얼마죠? HLB? 아, 시가는 지켜야 되는데 이거 시가 못 지키면은 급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HLB 이겨내야 돼. 이틀 3일 올라왔다고 지금 여기서 내려가면 안 된다. 올라가야 된다. 오늘 HLB 생명과학이 대장입니다. 여러분들 L생 갖고 계신 분들 다같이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오, L생 자리가 미쳐 미쳐 미쳤네요. 자, 보면은 L생이 3월 26일 최고점 24,000원을 뚫어주고 여기까지 돌파하고 나서는 역배열이 진행이 됩니다. 역배열이 진행이 된 상태에서 요 구간을 보시면 지금 뭐하고 있죠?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지금 전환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는 급등과 급락, 매수세와 매도세가 만나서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낼 거니 이게 결정되는 자리거든요. 여기서 어떤 현상이 벌어져야 될까요? 당연히 매수세가 이겨서 위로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나 줘야 돼요. 아, 여러분들 이런 주식이 대박 주식입니다. 이런 주식이. 자, 일단 여기다가 설정선 하나 딱 긋고요. 역사적 신고가가 18,000원이에요. 위에서부터 떨어진 주가 등락폭이 1400%예요. 일단은 여기서부터 냄새가 나죠. 예, 돈 냄새가 납니다. 그 다음에 역배열이 떨어진 바로 이 구간, 파란색 이평선 이탈하고 2016년부터 지금까지 8년 동안 역배열이 진행됐습니다. 그 상황에서 파란색 이평선 한번 쳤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우상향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 구간도 HLB 차트처럼 두 선을 이탈시키고 매집봉 뜬 다음에 다시 여기 지켜주면서 초록색 이동평균선까지 매물대 소화하고 차신성이 사용하는 30, 41선의 지지를 받고 정확히 우상향하는 거. 이 구간대에서 파란색 이평선까지 올려칠 수 있고, 그리고 진짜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면서 식품 관련주들 얘네들이 주가가 빵빵빵빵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만 갖고 있다면 얘는 대시세가 나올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외국인들이 시가총액 1700억 밖에 되지 않는 이 기업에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조금 미래 가치가 보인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은 대략 한 1130원 정도 이탈하지 않으면 위에 1500원까지는 먹을 구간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 제약 차트 같은 경우에는 3, 41선을 창창창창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 지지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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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31선에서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차트 자체가 조금 힘이 없어요. 살짝 한번 내려왔다가 꼬아주고 데드 크로스 만들어서 역배열 만들면 다시 정배열로 흐름이 바뀌어지면서 살짝 올라갈 것 같은데, 그리고 얘도 요런 구간을 지금 잘 돌파를 해줬는데 요 구간과 요 구간에서 매도세가 가중되는 구간이에요. 매도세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과정을 갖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요 구간에서도 많이 떨어졌고 요 구간에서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왜 코스닥 제약 차트를 확인해야 되냐면 HLB가 코스닥 제약 차트에 대략 20% 이상의 비중을 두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에코프로를 2, 3일 전에 들어갔거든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요 자리에서는 못 잡았고요. <laughs> 제가 한 99,000원 정도 요 라인대에서 잡았거든요. 자, 일단 여기 103,000원에 저항대에 걸려 있어요. 저항대. 그리고 검은색 이동평균선에서 내려갔던 이력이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물량을 덜어야겠네요. 자, 이거 팔겠습니다. 자, 혹시 에코프로 갖고 계신 분들은 7월 8일 하락시 95,000원과 한 7,000원까지 까지 매수하면 수익이 난다. 여기다 적어 놓겠습니다. 에코프로 자체가 30만원까지 올라갔다가 주가가 빵 떨어진 상황에서 엄청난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역배열에서 정확히 정배열로 바뀌려고 하는 흐름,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차신성이 파란색 이평선에서 어떻게 매매하면 좋겠다라는 것을 가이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 얘는 사야 될 때가 이런 구간이 아니에요. 파란색 이평선인 요 구간, 요 구간, 이 파란색 이평선 저만 사용하는 선이잖아요. 저도 2017년도부터 2024년 지금까지도 제가 연구하고 시행착오를 겪어서 탄생한 이 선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투자가 어렵다면 파란색 이평선에서 주식을 사세요 라고 했던 바로 이 자리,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자리입니다. 아시겠죠? 파란색 이평선 이거 아무나 쓰는 선이 아닙니다. HLB가 3만원부터 13만원까지 올라갈 때 어떤 구간에서 조정을 받았냐? 바로 파란색 이평선, 바로 요 구간 보이시죠? 3만원부터 54,000원까지 슈팅이 나오고 딱 41,000원과 41,900원까지 하락한 뒤에 주가가 이렇게 튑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그런 선입니다. 네, 에코프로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는 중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HLB가 음봉 보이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음봉이 떨어져야 되는 날이니까 오늘 정도는 가볍게 지켜보시고 급락만 안 나오면 되니까 한 5% 이상, 한 10% 이상 하락하는 그런 흐름만 안 나오면 되니까 여기 현재 구간 한 91,000원 요 라인대만 잘 지켜줘라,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저점 여기 9만원대 딱 초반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이 구간을 이탈하면은 주가가 조금 더 내려간다는 신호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무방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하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트가 코덱스 2차전지 산업 레버리지라는 차트인데요. 이 차트를 보시면 2차전지 대장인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2차전지가 쭉 하락하니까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이 쭉 내려가니까 2차전지 레버리지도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게 됐고, 저점이 내려가질 않아요. 내려가질 않고 있다가 여기서 뭘 하고 있죠? 싹 돌파하려고 하잖아요. 얘 요 구간만 돌파해주면은 요런 거 휩소만 안 나오면 얘는 우상향 할 겁니다. 그래서 얘가 3,900원, 3,800원까지 올라가면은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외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살짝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요걸 또 보셔야 돼요. 2차전지가 올라가면은 바이오 주식들이 내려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그리고 오늘 2차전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HLB가 살짝 조정을 받는 거일 수도 있다 라고 보셔도 되고, 하나 더, 바이오가 올라갔으니까 이제 조정받고 있던 2차전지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2차전지 올라가면은 바이오가 떨어지는지 아니면 좀 지지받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요런 흐름이 나오는지 요런 흐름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이 이 구간에서 반등을 한다면 세게 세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2차전지 핵심 소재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구간에서 올라가려고 하고, 2차전지 산업 이 차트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고 있고, 요 구간 19,000원 요 라인대 저항, 아니 지지, 지지, 지지 구간을 돌파하면 살짝 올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여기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상승 여력은 있는데 얼마 오르지 못할 거다 라고 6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런 구간에서 올라간다고 했지만 얼마 올라가지 못했어요. 지금도 view가 똑같아요. 왜 이런 view를 볼 수 있느냐? 차트를 땡겨 보면은 역배열이 시작되는 구간이에요. 역배열. 이런 구간에서 돌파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만약에 2차전지 들고 계신 분들은 요 지수를 잘 보고 계시다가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어요. 받으면 얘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갈 거야 아마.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 슬쩍 슬쩍 물량을 정리하는 게 현명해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